네, 안녕하세요. 빨간책입니다. 네, 바이오노트죠. 2일차 15시 청약 경쟁률입니다. 예상보다 조금 더 들어오고 있고요. 사람들이 돈 냄새를 맡았는지, 네. 뭐 그렇다고 해서 대단히 많이 들어오는 수준은 아니고요. 현재 증거금이 1,090억 정도 들어왔죠. 최종 한 1,200억 정도 예상을 했었는데 그보다는 훨씬 더 많이 들어올 거로 보여지고, 청약 건수는 지금 현재 16,000건 들어왔습니다. 균등은 90주, 97주, 뭐 52주, 34주 정도 되고요. 한투가 균등 배정이 제일 많죠. 제일 많고 경쟁률도 제일 낮죠. 최종을 예상을 해보면은 지금 들어온 것보다 한 50% 정도 더 들어온다고 보면은 최종 청약은 한 23,000건 정도 들어온다 그러면은 균등은 한 60주 내외 정도 받을 수 있을 듯 보여지고요. 한투 같은 경우에 68주죠. 비례 경쟁률은 평균 한 10일 정도 나올 것 같고요. 증거금 한 1,600억 정도 예상이 됩니다. 저는 청약을 일단 할 거고요. 뭐 비례 청약은 안 할 거고, 비례를 들어가기에는 리스크가 좀 크죠. 네, 너무 많이 받아버리면은 연말에 기분을 잡칠 수가 있기 때문에 <laughs> 적당히 그냥 받을 거고요. NH나 한투, 뭐 한투로 들어가야겠죠. 한투로 들어가는데 한 200주? 150주에서 한 200주 정도만 받는 걸 목표로 해가지고 청약을 할 예정입니다. 네, 뭐 한 계좌만 할 수도 있고, 아니 많게는 뭐 세네 계좌도 할 수 있고요. 각자 감내할 수준만 신경 쓰인다 그러면은 건너뛰는 게 답이고요. 사실상 사내 보유한 현금만 한 7천억 가까이 되고, 네, 종합시총이 상장 공모가 기준으로 9,200억이죠. 당장 뭐 내년에 2023년도에 진짜 위드 코로나 가가지고 검사도 안 하고 뭐 치료도 안 받고 뭐 그냥 뭐 적당히 같이 살아가는 그런 세상이 된다 그러면은 코로나 전에 바닥이었던 게 코로나 이슈에 의해서 이렇게 급등한 게 순식간에 이렇게 될 수도 있죠, 사실상. 네, 그런 부분 감안하셔야 되고, 어차피 뭐 그때까지 주식을 보유할 계획은 없고 상장일 전후로 해가지고 다 매도를 하고 나올 생각이기 때문에 뭐 손실은 조금 감안하고요. 공모가 하단에서 50%로 결정이 됐기 때문에 뭐 그렇게 급락이나 마이너스를 줄 것 같진 않아 보여서 청약을 하는 겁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